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간단히 제가 좀 조금 이따가 이미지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. 그 이미지를 캡처하셔. 두 장입니다. 두 장. 요 이미지. 네. 그리고 요 이미지. 두 장입니다. 네, 제... 자, 이것도 이번 시험 대비 중요이고요. feature입니다. feature는 어, 답으로 나올 거란 예, 예측을 한 적은 없거든요. 근데 이번 시험에 왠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feature 같은 경우는 어, 명사로 쓰게 되면 특징 또는 기능이고요. 가요 같은 데 보시면 퓨처링 들어보셨죠? 그래서 특별히 초대하다도 있는데 어, 특징으로 하다, 뭐뭇을 특징으로 하다 이런 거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두남자 토익은 feature, 특징으로 합니다. 뭐 좋은 강의와 스터디 그룹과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으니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돼? 그대로 내려오게 된다. 그래서 비피피투의 형태로 쓰이는 것도 있으니까 특히 allow랑 require는 이 형태로 잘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that절을 목적으로 잘 가지는 동사들입니다. 빨간색 표시한 것들 잘 기억하시고요. indicate that 도 잘 나오고요. reveal, 나타내다라는 동사입니다. 어, 자, 그 다음에 before, after를 잘 꾸며주는 수식어가 있어요. 요거 좀 적어드릴게요. soon, shortly, immediately까지 잘 기억하세요. 얘들은 뭐 곧, 곧, 즉시란 뜻인데 얘들이 붙으면 직후에, 직후에, 직전에로 해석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요 부사 자리에 to부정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to부정사는 부사 기능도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아는 분 계시나요? 이때 to부정사 해석 어떻게 하죠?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. 명사를 가지고 얘들은 명사를 가지면 안 된다. 잘 기억하시고 또 매번 얘기하지만 요것도 기억하시고요. 파트 식스의 답으로 나오는 접속 부사들입니다. 아까 봤던 얘도 있고요. 음, 그 다음 뭐 어, 그죠? 다 중요한데 일단 빨간색이 제일 중요하고 보통은 앞에 문장을 마침표로 끝내고. 토익 어떻게 끝낼지 막막하다고? 자, 잘 생각해봐. 정확한 자기 위치 파악, 그리고 좋은 수업과 관리 두 가지면 되는 거야. 간단히 생각해. 토익이라면 토익 입문반 듣고 육백에서 칠백 언저리까지 가능해. 토익 오백 점 또는 토익 문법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면 토익 중급반 듣고 칠백오십 이상, 구백 이상까지 가능해. 스터디 그룹, 단어 테스트, 과제검사, 걱정 마. 그런 건 완벽히 제공하고 철저하게 관리해 줄 거니까. 근데 하나만 물어보자. 너 토익 학습 관리자를 찾는 거야? 아니면 점수를 내줄 좋은 강의를 찾는 거야? 잘 생각해. 꼼꼼한 학습 관리는 요즘 기본이고 정말 중요한 건 강의야. 강의야. 유튜브 구독자 전국 와이비엠 일 위, 와이비엠 공식 인강 최연소 촬영자 누굴까? 이번 방학 학원 실강 당연히 진행하고 집이 멀어? 코로나 걱정돼? 실시간 라이브 인강 와이비엠 불나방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전국 와이비엠 입문 전체 일 위, 종로ybm 중급 일 위, 와이비엠 두남자토익, 두남자토익.
이것들이 before, after 앞에 부사를 잘 붙으니까 붙으면 직후에, 직전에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직후에, 직전에 라고 하시면 되니까 그 느낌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말한 거 잘 들으세요. Those who 가능하죠. Everyone who, anyone who 가능하죠. Anything which 가능하죠. Somebody who 뭐 가능합니다. 대략이 더 많이 나와. 오케이? 그것도 기억해줘. 그래서 rough가 되면 거칠음 되니까 그 느낌 기억하시고요. 잘 나오는 맥락으로 since는 제가 따로 얘기 안 해도 될 정도로 기억하시고요. 이래로가 기본 뜻이니까 잘 나오는 맥락으로 기억해 두시고 그 자리에 뭐가 들어갈 수도 있다? to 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아는 분 얘기해 주세요. to 부정사의 부정법 해석 어떻게 하죠? 뭐뭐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런 걸 잘 꾸며요. 상당히 증가하다, 변하다, 상승하다 뭐 이런 거죠. 이런 걸 잘 꾸미니까 기억하시고 또 비교급도 잘 가산 단수명사 꾸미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. 또 even if까지 비록 뭐뭐 일지라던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콤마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올 것이다.
토익 어떻게 끝낼지 막막하다고? 자, 잘 생각해봐. 정확한 자기 위치 파악, 그리고 좋은 수업과 관리 두 가지면 되는 거야. 간단히 생각해. 토익이라면 토익 입문반 듣고 육백에서 칠백 언저리까지 가능해. 토익 오백 점 또는 토익 문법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면 토익 중급반 듣고 칠백오십 이상, 구백 이상까지 가능해. 스터디 그룹, 단어 테스트, 과제검사, 걱정 마. 그런 건 완벽히 제공하고 철저하게 관리해 줄 거니까. 근데 하나만 물어보자. 너 토익 학습 관리자를 찾는 거야? 아니면 점수를 내줄 좋은 강의를 찾는 거야? 잘 생각해. 꼼꼼한 학습 관리는 요즘 기본이고 정말 중요한 건 강의야. 강의야. 유튜브 구독자 전국 와이비엠 일 위, 와이비엠 공식 인강 최연소 촬영자 누굴까? 이번 방학 학원 실강 당연히 진행하고 집이 멀어? 코로나 걱정돼? 실시간 라이브 인강 와이비엠 불나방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전국 와이비엠 입문 전체 일 위, 종로ybm 중급 일 위, 와이비엠 두남자토익, 두남자토익.